사도행전 십삼 장부터 시작한 바울의, 바울과 바나바의 일 차 전도 여정이 이제 마지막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고니온에서 바울과 바나바를 돌로 쳐 죽이려고 해서 피했던 곳이 루스드라입니다. 그런데 이고니온 사람들이 루스드라까지 찾아오죠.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길을 걸어서 쫓아온 겁니다. 또 비시디안 안디옥에서도 따라왔다고 그래요. 이곳에서의 거리는 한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그만큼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이 유대인들에게는 눈의 가시처럼 불편하게 들렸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먼 길을 따라와서 바울을 핍박하는 거죠. 방금 전에 바울은 제우스의 제사장과 군중들이 자기들을 숭배하려는 그것을 간신히 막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직후죠. 똑같은 사람들이 이제 바울을 돌로 칩니다. 어제의 신을 오늘은 죄인처럼 취급합니다. 어제 제물을 바치려던 그 사람들의 손이 오늘은 돌을 집어 들었습니다. 아, 사람들은 참 변하지 않습니다. 대상만 바뀔 뿐이지 그 본성은 여전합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루스드라 사람들은 처음부터 진리를 추구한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그 기대를 충족시켜줄 대상을 찾고 있었던 겁니다. 바울이 그들의 기대를 충족시켜주면 그들이 추앙하는 신이 되는 것이고 그 기대를 거부하는 순간 그는 죽여야 할 대상이 되었습니다. 우상 숭배와 박해는 그러니까 정반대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둘 다 이 인간의 기대를 충족시키려는 그 욕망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기대에 부응하면 숭배하고 자기 기대가 깨뜨려지면 제거하려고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여러분, 교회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담임 목사가 딱 새로 교회에 부임하잖아요. 처음에는 아, 우리 목사님 너무 좋아, 너무 잘생겼어, 말씀이 너무 좋아, 그렇게 막 떠받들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자기 기대에 못 미치거나 설교가 좀 마음에 들지 않거나 내 생각과 다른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돌아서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그런 말이 있어요. 교회 부임할 때 제일 떠받드는 그런 사람들 조심하라고 <laughs> 제일 먼저 배신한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기대를 대신 채워줄 존재로 삼았기에 우상처럼 섬겼던 겁니다.
그렇게 인간은 본성적으로 자기 필요를 위한 그 자판기를 만들고 싶어하는 거죠. 하나님을 마치 그렇게 내 자판기처럼 여기는 겁니다. 그러나 복음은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종이라고 성경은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렇게 돌에 맞는 것이 우연이 아닙니다. 그는 루스드라 사람들이 자기를 숭배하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바울은 그들의 종교적 기대에 부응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참된 하나님을 증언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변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기대가 무너진 겁니다. 그래서 돌에 맞게 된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도 그렇게 상처받는, 상처받는 순간, 위험에 처하는 순간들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늘 이렇게 생각하죠. 아, 내가 뭘 잘못했나? 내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나? 그런 자책을 할 때가 있는데요. 그런데 바울이 어떻습니까? 그는 충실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에 정말 최선을 다해 순종했습니다. 그럼에도 돌에 맞았습니다. 그러니까 돌에 맞는 것이 항상 불순종의 결과는 아니라는 겁니다. 때로는 순종의 결과 위험이 닥쳐오고 돌에 맞을 때가 있죠. 문제는 내가 지금 고난을 받고 있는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지금 복음의 길을 제대로 잘 걸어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고난 자체는 신앙의 증거도 아니고 불신앙의 증거도 아닙니다. 그러나 복음에 충실할 때 오는 고난은 제자의 표지다라는 거죠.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그래서 고난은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다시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이어지는 이십 절에서 죽었다고 생각했던 바울이 다시 일어나죠. 누가는 바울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 이렇게는 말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바울이 죽을 만큼 맞아서 기절한 상태였는데 따라갔던 제자들이 기도하며 돌봐 주었을 겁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바울은 내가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 그렇게 말하죠. 아마 바울이 이런 경험들을 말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더 중요한 것이 있죠. 죽을 만큼 돌에 맞고도 도망가지 않고 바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시 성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것이 다시 일어나는 것보다 더 놀라운 장면인 것 같습니다.
예, 지난 목요일에 동계올림픽에서 최가은 선수가 그 여자 스노보드 하프파이프에서 금메달을 땄어요. 요즘에 뭐 티비에서 제대로 방송을 안 하니까 동계올림픽 하는지 안 하는지도 모르시죠. 예, 열일곱 살 여고생입니다. 일 차 시기에서 높이 점프했다가 내려오면서 턱에 걸려가지고 정말 심각한 부상을 당했어요. 그래서 못하겠다고 기권을 신청했다가 몸이 조금 나아지니까 다시 재도전을 했습니다. 이 차에서도 넘어졌어요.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삼 차 시기에서 최고 점수를 받아서 금메달을 땄습니다. 시상식 할 때 보니까 걸어가는데 다리를 쩔뚝쩔뚝 하더라고요. 무릎을 많이 다쳤다고 그래요. 그리고 손목에는 깁스까지 하고 시상식에 올랐습니다. 자, 우리가 그런 장면을 보면서 막 감동받잖아요. 그러나 바울은 그런 근성으로 다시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복음의 능력이 다시 바울을 세웠습니다. 십자가가 끝이 아니었던 것처럼 복음 안에서는 쓰러지는 것도 끝이 아니다라는 거죠. 자, 방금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그 성 안에 있는데 뭐 바울은 자기가 무슨 용가리 통뼈도 아니고 다시 그곳으로 들어갑니다. 정상적인 생각이라면 최대한 빨리 그곳을 벗어나야겠죠. 그러나 바울은 다시 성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용기나 뭐 근성이 아니라 부르심에 대한 신뢰입니다. 그의 사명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만이 그 사명을 마무리할 수 있다라는 거죠. 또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이십 절에 보니까 그 제자들이 바울을 이렇게 둘러쌌다, 삥 둘러섰다고 표현합니다. 루스드라에 이미 제자들이 있었죠. 그들은 돌에 맞아 쓰러진 사도를 모르는 척하지 않고 둘러쌌습니다. 여러분, 교회라는 곳은 그렇게 쓰러진 사람들을 둘러싸는 공동체입니다. 성공한 사람만 환영하는 것이 아니라 실패하고 상처받은 사람들을 품어주는 곳, 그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부활신앙은 죽음 이후에만 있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부활은 사역의 좌절, 삶의 실패 이후에도 작동하는 능력입니다. 우리의 부활은 미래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매일매일 경험하는 것입니다. 매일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이 살아나는 것을 체험하는 것, 예, 그것이 바로 부활신앙입니다. 교회는 그렇게 쓰러지지 않는 사람들의 공동체가 아니라 다시 일어나는 사람들, 부활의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은 넘어지지만 넘어진 채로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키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신앙인들의 모습입니다. 자, 그렇게 다시 일어선 바울은 더베에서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을 또 제자로 삼죠. 이제 그들은 새로운 도시로 더 이상 나가지 않고요. 대신 위험을 무릅쓰고 방금 떠나왔던 도시들로 되돌아갑니다. 여러분, 지도에 나오는 그 주보에 나오는 지도를 보면 지금 더베에서 동쪽으로 계속 가면 출발했던 곳 수리아 안디옥이 나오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이 바울은 이 더베에서 동쪽으로 나가지 않고 반대로 그가 지나왔던 길들로 돌아서 가게 됩니다. 그냥 동쪽으로 계속 가면 박해하는 사람들을 만나지도 않을 것이고 출발했던 안디옥까지 금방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되돌아가는 길을 택합니다. 루스드라가 어떤 곳이었습니까? 방금 전에 돌로 맞았던 곳입니다. 이고니온, 비시디아, 안디옥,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바울을 핍박하고 돌로 치려고 모의했던 곳입니다. 자, 왜 그렇게 그 위험한 곳으로 돌아갔을까요? 목적이 이십이 절 말씀에 나오죠. 여러분, 이십이 절 말씀을 찾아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이 절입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coughs> 예, 교회들을 돌아가면서 이제 권면의 말을 하는 거죠. 바울의 선교 전략은 단순히 복음 전하고 교회 세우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도시에 교회를 세우고 다시 돌아가서 그들을 가르칩니다. 그 가르친 내용들, 그것이 무엇일까요? 첫째로 그들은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고 믿음에 머물러 있게 했습니다. 믿음에 머물러 있기 위해서는 먼저 마음을 굳건하게 해야 한다라는 거죠. 복음은 계속 전파되었지만 교회는 여전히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먼저 그들의 영혼을 굳건하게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다가오는 환난을 극복할 수 있기 때문이죠. 바울이 새 신자들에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 가르친 것은 너희들 예수 믿으면 성공한다, 예수 잘 믿으면 복받는다, 이런 축복의 복음이 아니라 고난의 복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 뒷부분에 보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예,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을 예외적인 사건이 아니라 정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이 구절은 요즘에 흔히 말하는 그런 번영신학이 초대교회 모습과는 많이 다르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 제가 요즘에 그 미국에서 부흥하는 교회들을 그 예배 실황을 유튜브로 좀 가끔 찾아봅니다. 영어를 잘 알아들어서가 아니고요. 요즘에는 에이아이가 알아서 한글로 <laughs> 자막을 다 번역해서 달아줍니다. 예, 다 에이아이 덕분이에요. 제가 지난주에는 에이아이 조심해야 된다고 두렵다고 그랬는데 예, 좋은 점도 참 많습니다. 어, 교회 채널인데 유튜브 구독자가 이백만, 삼백만 되는 그런 채널들이 있어요. 도대체 이런 사람들, 이런 교회들은 예배 모습이 어떻고 또 어떤 메시지를 전할까 궁금해서 좀 가끔 들어가 봅니다. 일단 목사들이 이런 정장을 입지 않습니다. 청바지에 면티 하나 딱 입고 나오고요. 어떤 목사는 힙합 스타일 아시죠? 힙합. 힙합 스타일에 목걸이하고 팔찌하고 야구 모자 쓰고 그렇게 나와서 목사가 설교를 합니다. 다는 아니겠지만 제가 본 예배들의 설교 내용이 대부분 뭐 치유, 회복, 부흥, 물질에 관한 것들이었어요. 순종과 헌신을 이야기하는데 결론은 그러면 축복받는다로 대부분 맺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교회들이 부흥하는 것인가, <laughs> 예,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러나 바울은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에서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그래서 이 경쟁이 치열한 시대일수록 우리는 승리의 복음이 아니라 환난을 통과하는 이 은혜를 붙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계속해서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의탁하고. 이제 그 돌아가면서 자기들이 세운 교회에 장로들을 세웁니다. 아마 장로를 세우는 전체 과정이 금식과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 같아요. 누구를 장로로 세울지 하나님께 물었고 또 장로를 세운 이후에도 계속해서 기도했고 이제 그들이 그 교회를 떠날 때 교회와 장로들을 주님께 맡기면서 또 금식 기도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금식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저도 생각했습니다. 우리 교회도 장로를 세울 때 금식 기도를 좀 빡세게 시켜야 되겠다. <laughs> 예, 그런데 장로 세우려면 세례교인이 삼십 명은 있어야 됩니다.
예, 바나바와 바울은 우리 교회가 세운, 내가 세운 교회니까 이제 내가 세운 장로들에게 이 교회를 맡긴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교회를 주님께 맡겨드렸습니다. 여기에서 맡긴다라는 것은 내가 단순히 너에게 위임한다 그런 말이 아니고요. 자기 손에서 완전히 내려놓는 겁니다. 소유권을 포기하는 겁니다. 이 교회는 우리 것이 아니다, 주님 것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바울은 자기가 교회를 세웠지만 교회의 주인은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했지만 교회의 생명을 책임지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그리스도만이 교회의 머리가 되십니다. 가끔 우리나라 대형 교회에서 담임 목사들이 은퇴하고 후임을 세울 때 보면 마치 자기 교회를 후임에게 물려주는 것처럼 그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개척한 교회 목사님들은 특별히 내 교회, 내가 세운 교회 이 표현들을 참 쉽게 사용하죠. 마치 자기 소유의 교회를 물려주는 것처럼 말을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내가 세운 교회, 내가 세운 장로니까 내가 너에게 맡긴다라고 말하지 않고요. 주님께 맡겨드린다라고 합니다. 교회는 목회자나 개인 소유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겁니다. 목회자는 관리자일 뿐이고 청지기입니다. 그래서 맡겨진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 열심히 섬길 뿐이죠. 자, 그렇게 드디어 선교 여정이 끝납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밤빌리아를 거쳐 배를 타고 이제 시리아 안디옥으로 돌아갑니다. 그들을 선교사로 파송했던 교회입니다. 이십육 절 말씀에 나오죠. 여러분, 이십육 절 말씀을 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거기서 배 타고 아멘. 예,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라고 합니다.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좀 읽어보면 이해가 좀 더 쉬운데요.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거기에서 배를 타고 안디옥으로 향하여 갔다. 이 안디옥은 그들이 선교 활동을 하려고 하나님의 은혜에 몸을 내맡기고 나선 곳이다. 이제 그들은 그 일을 다 이루었다. 여러분, 누가 이 일을 다 이룬 것처럼 보입니까? 문법적으로 보면 바울과 바나바가 주어처럼 보이지만 강조점은 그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맡겨진 사역입니다.
그들은 이를 성취한 영웅으로 개선 장군으로 돌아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끝까지 이루어 드렸다라고 합니다. 사도행전에서 이루다라는 표현은요, 내가 이 일을 성공적으로 이루어냈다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정하신 길을 끝까지 걸었다, 그 의미가 더 큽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다 이루었다라는 말은 바울과 바나바가 성공했다, 맡겨진 그 미션을 완벽하게 다 마치고 개선 장군처럼 성공한 사람으로 돌아왔다, 그것이 아니라 끝까지 은혜에 충성한 사람들로 돌아왔다라는 의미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이 사명 완수는 율법적인 성취가 아닙니다. 그것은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 안에서 걷다가 다시 은혜로 돌아오는 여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완벽한 성공을 요구하지 않으시고요, 끝까지 은혜 안에서 머무는 신실함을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사명을 다 이루었다는 고백은 내가 다 했다는 선언이 아니라 주님, 여기까지도 주님의 은혜였습니다라는 그런 고백인 거죠. 그런데 요즘의 사회 환경을 보면 어떻습니까? 정말 서바이벌 게임, 살아남아야 하는 경쟁 사회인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취업에 붙거나 낙오되거나 스펙을 더 많이 쌓거나 뒤처지거나 인생이 마치 무한 경쟁 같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말에 참 익숙하지 않습니까? 반드시 이겨야 한다. 더 헌신해야 된다. 너 더 노력해야 한다. 끝까지 해내야 된다. 인생 이거 만만한 거 아니다. 인생은 실전이다. 그런데 오늘 사도행전은 이런 말이 아니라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버텨낸 사람, 정확히 말하면 은혜에 맡겨졌던 사람으로 돌아오라는 겁니다. 자기 실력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의 이야기입니다. 성경은 바울이 그 모든 도시를 다 복음으로 점령했다, 그들이 완벽한 결과를 만들어냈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말씀하죠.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몸을 내 맡기고 그 맡은 일을 이제 이루어 드렸다. 너희가 인생을 완벽하게 살아내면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다, 이것이 아니라 너희가 인생을 감당할 수 없을 때도 하나님의 은혜에 너의 몸을 내 맡기라는 겁니다.
은혜에 우리의 몸을 내맡긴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내 인생의 핸들을 내가 꽉 잡고 끌고 가겠다, 그런 태도가 아니라 이 운전석을 하나님께 넘기고 나는 조수석에 타는, 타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명절이라 먼 길을 그렇게 운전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조수석에 앉은 사람은 운전대를 잡은 사람에게 말 그대로 자기 생명을 맡기는 겁니다. 여러분, 운전대를 잡은 사람이 뭔 짓을 할지 <laughs> 모르잖아요. 그런데도 조수석에 앉은 사람들은 왜 편안하게 주무십니까? 예, 운전석에 앉아서 운전대를 잡은 사람을 믿기 때문이죠. 같은 목표, 같은 목적지를 향해서 가지만 어느 도로로 갈지 어떤 속도로 갈지 순간순간 결정은 운전대를 잡은 사람에게, 하나님에게 온전히 내맡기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의 삶을 내맡기는 겁니다. 그렇다고 조수석에, 조수석에 앉아서 너무 편히 주무시지는 마십시오. <laughs> 예, 운전하는 사람은 여전히 힘듭니다. 여러분, 신앙은 그래서 끝까지 해내라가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께 맡기라입니다. 더 헌신해라, 아무것도 기대하지 마라, 네가 다 해라가 아니라 하나님께 더 기대라입니다. 하나님께 맡겨졌다는 것은 여러분들의 사명, 결과까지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안디옥 교회에 돌아와서 이제 교회에 그들이 행한 것들을 보고를 하죠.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십칠 절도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바울과 바나바는 우리가 이런 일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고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전해줍니다. 돌에 맞고 쫓겨나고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운 것은 분명히 바울과 바나바의 발과 입과 몸이었습니다. 이 정도 했으면 좀 자랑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말이야 이번 전도 여행에서 이렇게 하고 이런 교회 세우고 내가 죽을 고비를 넘기고 얼마나 자랑할 게 많습니까? 우리가 그래서 이런 열매까지 거두었어. 예, 선교사님들은 후원교회 이런 거 잘 보고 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후원이 끊어지지 않죠. 그러나 바울은 그 결과의 주어를 자기에게 두지 않습니다. 일의 주체를 하나님으로 고백합니다.
바울은 순종했고 하나님이 일하셨습니다. 바울은 갔고 하나님이 문을 여셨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했고 하나님은 이미 믿음을 더해 주셨습니다. 바울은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하기 원했지만 하나님은 이방인에게 믿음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가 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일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모든이교회의 고백이고 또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이십팔 절을 보니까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 긴 여정을 마치고 이제 교회를 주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보고하고 바울과 바나바는 다시 바로 현장으로 뛰어나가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기를 파송한 고향 같은 교회에서 오랜 시간을 머물렀습니다. 그러면서 아마 다음 선교 여정을 준비했겠죠. 우리는 이제 설 연휴를 시작하게 됩니다. 명절에는 고향으로 부모님에게 또 가족들에게 가죠. 우리가 명절에 고향에 가는 것을 귀성이라고 하잖아요. 귀성. 그런데 귀성을 한자로 보니까 돌아갈 귀자에 살필 성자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고향에 가는 것이 아니라 고향에 가서 돌아본다, 살펴본다, 성찰한다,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신앙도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는 늘 앞으로 무엇을 이룰지를 생각하지만 오늘 말씀은 우리를 뒤돌아보게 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으로 돌아와서 한 일은 자기 성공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번 설 연휴에 우리가 무엇을 이루었는지를 계산하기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행하셨는가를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명절을 맞이해서 가족을 만나고 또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새로운 한 해를 주님의 손에 온전히 맡겨드리는 그런 소중한 설 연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